안녕하세요. 하루하루 고사성어입니다. 오늘은 한자 네 글자로 이루어진 매우 흥미로운 구절 사택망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는 옮길 사, 우는 집 우, 망은 잇다 망, 처는 아내 처를 뜻합니다. 네 글자를 합치면 문자 그대로의 뜻은 집을 옮기며 아내를 잇다가 됩니다. 사택망처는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중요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삶의 본질적인 가치에 소홀해질 수 있는 인간의 실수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회와 환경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때로는 정말 중요한 가치나 관계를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사택망처는 이러한 현상을 일깨워주는 시대를 반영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사택망처, 집을 옮기며 아내를 잇다. 이 구절을 통해 우리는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야 할 가치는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중요한 것들을 잊지 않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깨달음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택망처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더 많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